좋은 타운하우스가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엘에이치에서 분양, 어, 임대 분양은 타운하우스입니다. 한 여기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임대 가격입니다. 이게 국제신도시 공원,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산책하기 좋고 운동하기 좋습니다. 대부분 다 평지입니다. 평지. 그리고 애들 수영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자, 앞에 보이나요? 애들 수영할 수 있는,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공간이 좋아요. 애들 뛰어노기 정말 좋습니다. 오, 물 나오네? 오, 애들 수영하기 좋게 딱 만들어주네. 국제신도 좋네. 애들 물놀이 하기 좋습니다. 공원도 있고, 이렇게. 애들 좋은 곳입니다. 애들 참 많네요. 아, 시원하다. 안 껐네? 꺼야 되는데. 어, 개장했네요.